님부터 오늘 와주신 분들 그리고 영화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비 관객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그, 뭐, 어, 조금 주인공이 많은 영화입니다. 예, 그래서 좀 낯서실 수도 있겠지만, 어, 또 다른, 어, 아까 김윤석 선배님이 너무 적절하게 <laughs> 표현을 해주셨는데, 아, 천 미터 쇼트트랙을 보는 막 선수들이 막, 어, 경기장을 나, 나, 떠나지 않으면서 서로를 응, 응원하고 계속 돌면서, 어, 골을 향해, 어, 마지막 발을 뻗는 그 순간까지 긴장감 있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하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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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삼십 년밖에 안 된, 어, 어, 역사를 다루고 있는 영화여서 사실, 어, 만들면서도, 어, 아직 살아계신 유족분들을 비롯해서 그 당시 피땀 흘리셨던 많은 분들에게, 어, 혹시나 누가 되지 않을까, 어, 굉장히, 어, 어, 시-, 어, 조심하면서, 예, 어, 열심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어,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대단한 국민들인지 다시 한번 영화관에 와서 느끼시고 같이, 어, 분노하시고 같이 울어주시고 그러면 그것만큼 그분들한테, 어, 그 역사의 주인공들한테 힘이 되는 게 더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.
<clears throat> 어, 연희라는 새로운 인물을 보여드린다는 두려움보다는 저 역시 한 명의 관객으로서 기대되는 점이 훨씬 큰 영화인 것 같아요. 어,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관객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유해진 씨.
예, 그 시나리오 봤을 때 그 마지막 부분에 그 태리 씨가 그 광장을 뒤돌아볼 때 저는 이렇게 되게 올라오는 그 뜨거움을 느꼈었거든요. 그게 잘 그 전달이 되는 그런 영화가 나오리라고 저 역시 기대를 해봅니다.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어, 이 시간 끝난 후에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언론 시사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김윤석 씨.
네, 점심 맛있게 드시고. 저희 영화가 올 겨울에 개봉을 하죠. 십이월에 개봉을 하는데 어, 사람의 체온으로 어, 추위를 녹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되면 박희순 씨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. 예.
예, 천구백팔십칠 년이든 어, 이천십육 년이든 광장의 주인은 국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 영화의 에, 주인공은 국민이고, 어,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극장으로 와주시면 받들겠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이희준 씨 괜찮으시겠어요? 네.
저야 뭐. 어, 저 이 영화를 하면서 알게 됐던 천구백팔십칠 년도를 어, 저보다 더 어린 친구들, 많은 관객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제 포토타임을 위해서 무대 정리되는 동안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옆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